마음에 불을. 1만 시간의 법칙. 1000시간만 우선 투자하세요. 10년을 풀었으면 1만 시간이 됩니다. 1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말은 어느 분야든지 1만 시간을 집중해서 연습하면 전문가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영어, 노래, 글쓰기, 수영, 야구, 등산, 골프, 와인 등. 좋습니다. 그럼 1만 시간을 연습해 봅시다. 하루에 1시간 연습하면 1년 365시간, 10년을 해야 3605시간이 되죠. 27, 8년을 해야 1만 시간이 겨우 되네요. 그럼 하루에 3시간 한다고 치면 1년에 1095시간, 10년이면 1만 950시간. 하루에 3시간을 해도 10년에 1만 950시간이 되네요. 영어 마스터는 못하겠네. 난 노래를 잘할 수 없겠네. 난 피아노 공연도 못하는 건가? 아닙니다. 제가 노래 발차기, 쌍절곤 영어 등을 해보았고 배우들이 어떻게 훈련하는지도 관심있게 지켜봤던 적이 있습니다. 이런 역할을 맡기 위해 3개월 정도 집중적으로 훈련을 하면 배우들이 영화를 찍는 만큼의 실력을 갖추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전문가가 보기엔 어설픈 실력이라도 일반인들의 시선은 우와 할 수 있는 실력이죠. 그 비밀은 바로 초기에는 실력 상승이 빠르고 가파르게 이루어진다는 데 있습니다. 1만 시간을 100의 실력으로, 0시간을 0의 실력으로 본다면 마스터가 되기 위해서는 1000시간 정도만 투자하면 50 정도의 실력은 갖출 수 있습니다. 물론 실력 50 이후로는 점점 힘들어집니다. 100등이 50등으로 가는 것은 조금 노력하면 얼마든 금방 되지만 30등이 10등, 10등이 5등에서 3등으로 마침내 1등으로 가는 건 정말 힘들지요. 영어 같은 경우 보통 우리들이 필요로 하는 실력은 일단 어느 정도 의사소통이 가능한 정도일 것입니다. 외국인 친구랑 즐겁게 얘기하고 여행 나가서 큰 불편을 겪지 않는 정도겠죠. 원어민 50 정도의 실력으로 충분하다는 거지요. 처음부터 전화영어 하루 10분이면 3개월 뒤 유창해진다에 기댈 것이 아니라 그 정도 실력을 만들고 나서 본인이 정말 전문가가 되고 싶은 분야에 1만 시간을 집중 투자하면 됩니다. 그때부터가 진짜 노력인 것입니다.